자, 이천이십 번 일 더하기 탄젠트 x분의 이라고 돼 있어. 일 더하기 탄젠트 x분의 이라고 돼 있을 때 얘를 만약에 탄젠트 x나 일 더하기 탄젠트 x를 t로 구하면 어, 시컨트 탄젠트 x를 만약에 t라고 뒀다 치자. 그러면 시컨트 제곱 x dx는 dt 되는데 이 시컨트 자체가 없어지지가 않아. 즉 시컨트를 우리가 고친다면 코- 탄젠트 제곱 더하기 일이 시컨트 제곱은 알고 있으니까 이거 대신에 탄젠트 제곱 플러스 일을 넣어야 되는데 분모에 탄젠트가 있을 경우에는 요거를 약분해서 없어지기 굉장히 힘들단 말이지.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일 더하기 탄젠트 x 분의 이를 탄젠트 x 자체를 코사인 분의 사인으로 고쳐야 되고 일 더하기 코사인 x 분의 사인 x 분의 이로 고치셔야 되고 이거를 분모 분자에 코사인 x를 곱해줘야 돼. 그래서 사인 x 분의 이 코사인 x까지 고쳐줘. 여기까지 고치고 나서 뭘 해줘야 되냐면 분모를 미분했을 때 분자에 나오는 값을 맞춰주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lnfx를 미분하게 되면 fx분의 일, f'x 이렇게 고쳐내잖아. 그런 것처럼 이거를 적분해서 맞추게끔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밑에 걸 미분했을 때 위에가 같은 게 나오게끔 맞춰준다. 즉 무슨 얘기냐면 코사인 x 더하기 사인 x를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x 더하기 코사인 x가 나오겠지. 이런 형태가 나오게끔 위에 거를 바꿔주는 거지. 그러면 이 코사인 x는 코사인 x 더하기 <clears throat> 사인 x랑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로 고쳐주는 거야. 그러면 코사인 x분의 코사인 x, 코사인 x 사인 x분의 코사인 x 더하기 코사인 x 더하기 사인 x분의 코사인 x 빼기 사인 x로 고쳐주라고. 이렇게 고쳐주시게 되면 얘를 미분했을 때 얘가 나오고 얘는 그냥 어차피 일이 되겠지, 그지? 그 위 어, 왼쪽이랑 오른쪽 두 개를 더하면 플러스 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해서 이 코사인 x가 나올 거고 분모는 그대로니까 얘 탄젠트 돼 있는 거를 치환해 가지고 할라 하지 마시고 일 더하기 탄젠트 x 돼 있는 거를 가지고 치환을 하면 계산식이 안 나올 거야. 그래서 이제 뭘 떠올린다 했냐면 lnfx를 미분하면 fx분의 f'x 나온다는 걸 떠올려 주시고 그걸로 밑에 거를 미분했을 때 코사인 분모를 미분했을 때 코사인 x 더하기 사인 x를 미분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거를 위에다 미리 만들어 주는 거지. 그지? 그렇게 해서 적분해 주시면 되고 그러면 여기 이제 코사인 x 더하기 사인 x 분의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 하고 여기는 일이잖아. 그럼 일 더하기 요런 형태가 돼 있는데, 그치? 요게 이제 에프엑스가 되는 거야. 에프엑스분의 f prime x가 되는 거지. 그걸 적분을 해달라는 얘기야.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그럼 이거 적분하면 뭐 이걸 적분하면 사분의 파이 x니까 사분의 파이 나올 거고, 그럼 사분의 파이가 정답이란 얘기고, 이 옆에 것만 계산하시면 되는데 이거 적분하면 ln fx, fx가 코사인 x 더하기 sin x잖아. 그거를 영에서 사분의 파이까지. 사분의 파이 집어넣으시면 이분의 루트 이, 이분의 루트 이니까 ln 루트 이가 되는 거고, 빼기 영 넣으면 sin 영은 영, 코사인 영은 일이니까 ln 일이면 영. 그래서 ln 루트 이가 정답. 답은 일 번 체크하시면 되겠다. 어, 잠깐만, 더하기지, 더하기. 그러면 사 번, 사 번 체크하시면 되겠다. 자, 이십일 번 an integral 엔 마이너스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x 플러스 일분의 일. 이거는 ln이지. ln x 플러스 일 이렇게 쓰시면 되겠지. 얘를 미분하면 얘가 나올 거니까 거기에다가 엔 마이너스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 자, 일부터 넣으시면 돼. 일부터, 아, 이부터 넣으면 되겠다. 이 넣으면 얼마지? ln 여기다가 x 플러스 일에다가 n에다가 이를 넣으면 일에서 삼까지 더하기 ln x 플러스 일에 삼부터 사 넣은 거지. 사 넣으면 오까지 이렇게 가겠지. 쭉 가서 십이 나오려면 구 넣은 거니까 x 플러스 일에 어, 십 나오려면 구, 구 넣으면 팔부터 십까지. 잠깐만, 그럼 짝이 안 맞잖아. 음, 일부터 삼, 삼부터 오, 오부터 칠, 칠부터 구 이렇게 나오는데, 음, 잠깐만, 영에서 일. 그냥 이거 먼저 계산하고 합시다. 그럼 이걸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에이엔이? 아, 그러고 나서 그냥 일부터 집어넣는 걸로 계산하면 되지. 맞지? 자, 그럼 여기다가 이게 어, 위에 거 계산한 게 n, 엔 마이너스 일부터 n 플러스 일까지야. 그러면 여기다 일을 집어넣으면, 일 집어넣으면 영부터 이까지가 되는 거고, 이 집어넣으면 얼마 되지? 이 집어넣으면 일부터 삼까지 이렇게 되겠지. 삼까지 될 거고, 십을 집어넣으면 구부터 십일까지를 계산하시면 될 거야. 그러니까 얘를 먼저 계산할게. 계산하면 <clears throat> Ln n 플러스 일 마이너스 ln n 마이너스 일이니까 ln n 마이너스 일분의 n 플러스 일 될 거고, 여기다가 숫자 넣는 걸로 일 넣으면 일 넣으면 뭐하냐? 음. 여기다 n 플러스 일 넣었지? N 플러스 일 넣으면 n 플러스 이고 여기다 n 마이너스 일 넣으면 n이 돼. 이거 잘못 적었네. N 플러스 이고 여기가 n 되는 거지. 거기다가 일 넣으면 ln 일분의 삼, ln 이 넣으면 이분의 사, ln 삼분의 오 이렇게 가겠지. 그래서 십 넣으면 ln 십분의 십이까지. 그래서 없어지는 게 곱하기 될 거니까 진수끼리 위에 거 한 칸 지나 아래 거, 위에 거 한 칸 지나 아래 거, 위에 거 한 칸 지나 아래 거 날라가면 밑에 거 두 개 남고 위에 거 두 개 남으니까 ln 이분의 이분의 십일 곱하기 십이 이렇게 남아. 그럼 이로 나누면 육. 그래서 육십육이 정답이 되겠다. 자, 이십이 번. <clears throat> sin x, x 영으로 갈 때, x 영으로 갈 때, x 영으로 갈 때, sin, 하, 복잡한데. 그지? sin x로 묶으면 y 더하기 일이지. 얘도 x로 묶이고 x로 묶이고 x로 묶이네. 자, 그럼 우리 아는 게 요거를 x분의 sin x 하면 일인 건 알잖아. 맞지? 그럼 여기도 같이 맞춰주시면 여기를 x로 다 나누는 걸로 볼게. 그럼 sin 여기를 x로 묶으면 y 마이너스 일 x, 밑에도 sin x로 묶으면 y제곱 더하기 이와이 여기 x 이렇게 되겠지. 자, 그럼 x로 같이 다 나눠줬다 치고 여기 남는 거는 x분의 sin x 될 거니까 여기 y 플러스 일, y 플러스 일을 곱하게 되면 이거는 영분의 영 sin 영이니까 일로 갈 거고 y 플러스 일만 남아. 그래서 이쪽에서는 y 플러스 일, 이쪽에서는 y 마이너스 일, 이쪽에서는 예, y제곱 플러스 이와이만 남겠지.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게 되면 남은 게 y 플러스 일 빼기 y 마이너스 일, 밑에는 뭐야? 밑에는 y제곱 y의 y 플러스 이 이렇게만 남지. 그리고 이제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dy 이렇게 계산될 거 아니야. 다시 정리하면 integral 일에서 이까지 y, y 플러스 이분의 여기서 빼면 이만 남거든. 그럼 이거 부분분수로 고치면 되지. 여기서 빼면 뭐야? Y분의 일 빼기 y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 나올 건데 이랑 같이 없어지니까 얘만 남고, 다시 얘를 뭐 ln 쓰시면 ln y 빼기 ln y 플러스 이 이렇게 되겠지.
일에서 이까지. 그럼 이 집어넣으면 ln 이, ln 사 빼기 일 집어넣으면 ln 일, ln 삼 이렇게 되겠지. 그럼 ln 이, ln 사 요거 영이니까 플러스 ln 삼 두 개 곱하고 나눠주시면 이분의 삼 뭐 이렇게 되겠다. 육이니까 육이고 삼이니까 그래서 삼, 요게 ln 삼 빼기 ln 이가 정답이 되겠다. 자, 다음 이십삼 번. 계산이 다 조금씩 조금씩 지저분하고 좀, 좀 계산할 게 많잖아, 그지? 자, x 영보다 클 때 에프엑스인데 x의 n승, x의 n승 이렇게 돼 있지. 그러면 영에서 일까지 하고 일 이상일 때하고 쪼개야 돼. x 영보다 크다고 돼 있어. 그지? 그럼 영에서 일까지는 얘들은 영으로 갈 거야. 그리고 일보다 클 때는 얘들만 남을 거야. 그럼 영에서 일까지일 때는 요게 다 영으로 갈 거니까 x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이면 약분하면 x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거든. 그럼 x 플러스 일분의 일만 남고 영에서 일까지는 그렇다는 얘기지. 그 다음에 더하기 일에서 그 이상까지 갈 때는 요것만 남아. 그럼 이엑스분의 일만 남겠지. 그지? 일에서 이까지. 자, 일일 때 값은 아마 같을 거니까 패스해버립시다. 일일 때는 굳이 이분의 일 되는데 일일 때 이분의 일 되는 건 얘도 마찬가지니까 굳이 할 필요 없이 요것만 계산을 하자. 그러면 적분하면 ln x 플러스 일이고 영에서 일까지 얘는 적분하면 이분의 일 ln x 이러면 되겠지. 일에서 이까지. 자, 일 넣으면 ln 이, 영 넣으면 ln 일이니까 생략, 이분의 일에 ln 이 빼기 ln 일 생략. 그러면 이거 두 개 더하면 이분의 삼 ln 이가 정답이 되겠다. 자, 이십사 번. 영에서 일까지 에프엑스를 적분한 게 ln 사라고 돼 있다. large 에프엑스가 요건데, 음, 이거 미분하면 뭐 나오냐? 이게 지금 large 에프엑스를 치환했다는 얘기인 것 같거든, 그지? 요걸 미분했을 때 얘 나올 거니까. 그러면 large 에프엑스를 만약에 t라고 두고 미분했다고 치면 이걸 미분하면 f'x가 얘를 미분하면 fx 나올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large 에프엑스를 t라고 놓고 large 에프엑스를 t라고 놓고 미분하게 되면 f'x dx가 dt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요거 두 개가 dt가 되는 거야. 그러면 integral 다시 쓰고 e의 t dt가 되는 건데 문제가 이제 영 넣었을 때랑 일 넣었을 때 이걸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음. 여기다가 영을 넣으면 영, 영이니까 얼마가 되냐면 영 넣으면 영이 될 거고 x에다 영을 넣은 거지. 영을 넣었을 때 값이 영이란 걸 알겠고, 자, 다시 다시 <clears throat> x가 영일 때 large 에프영, 에프영이 여기 영 넣은 거니까 영, 영이라서 영이고 일일 때 일일 때는 에프일이니까 여기 일 넣으면 엘엔 사라는 걸 알지. 그래서 엘엔 사야. 요걸 계산하시면 되거든. 그러면 이거 적분하면 e의 t 영에서 엘엔 사까지잖아. 그러면 뭐야? e의 엘엔 사 빼기 e의 영승이고 e의 엘엔 사는 요 위치 바뀌니까 사지. 요거 일이고 빼면 삼이 정답이 되겠다. 자, 다음 f랑 g랑 있는데 f'x가 이분의 일 gx. 이게 뭐야? 에프엑스를 치환해란 얘기네. 그지? 에프엑스를 t라고 둡시다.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f'x dx가 dt가 될 거잖아. f'x가 이분의 일 gx니까 gx dx를 이 디티로 고칠 거야. gx dx를 이 디티로 고칠게. 그러면 얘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잠깐 놔두고 얘가 t, 이티 dt 이렇게 되는 거지. 맞지? 근데 fa, 아, t 여기 a일 때 에프에이라고 적자. 잘 모르니까 fa, 에프에이라고 적자. 괜찮지? 그리고 이도 여기다 적게. 그럼 이걸 적분하면 t제곱이거든. t제곱이고 여기가 fa 시작하는 게 에프에이고 여기 잘못 적었네. 에프비. 그럼 에프비 제곱에서 에프에이 제곱을 빼시면 정답이 되겠다. 일 번이다. 그지? 여기까지.